30평이 6억 4천에서 6억 8천 5백, 33평형은 6억 7천에서 7억 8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금호어울림 센트럴은 1452세대의 대단지로 여유로운 주차 공간과 전세대 4베이 맞통풍 설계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합니다. 또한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독서실, 스터디룸, 맘스카페 등 커뮤니티가 다채롭게 배치되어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고 무엇보다도 뛰어난 입지가 뒷받침하고 있어 거주 만족도가 우수합니다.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검단 금호어울림 센트럴은 인천 1호선 연장 101역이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할 때도 원당대로 수도권 제1, 2 순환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또한 향후 원당 태리간, 검단 경명로 간 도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검단 금호어울림 센트럴은 계양천 수변공원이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고 단지 주변으로 근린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어 가볍게 한 바퀴 걷기도 좋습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검단 중심 상업지구가 초인접해 있어 단지 가까이에서 웬만한 것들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편리한 입지입니다. 또한 이마트 홈플러스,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모두 근거리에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이음초, 이음중을 비롯해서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검단 금호어울림 센트럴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